여러분, 책을 표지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아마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그런데요, 사람은 어떨까요? 우리는 정말 겉모습만 보고 한 사람을 제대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 오늘 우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사람 얼굴에 그 사람의 운명이란 게 쓰여 있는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이 모든 게 딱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진다고 믿는데요. 그 사람의 얼굴이 과연 어떤 동물을 닮았느냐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네, 바로 동물 관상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람 얼굴을 딱 보고 아, 이 사람은 어떤 동물을 닮았다. 이걸로 그 사람의 성격, 잠재력, 심지어는 앞으로의 운명까지 분석하는 방식인 거죠. 정말 흥미롭죠? 실제로 이 동물 관상을 다룬 책을 보면요. 아주 놀라운 사례가 나와요. 바로 삼성의 이건희 회장인데요. 이분의 얼굴이 재물을 막 끌어 모은다는 바로 그 두꺼비상으로 분석된다는 겁니다.
자, 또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분도 있습니다. 바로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인데요. 이분은 성공을 부르는 판다상으로 묘사되곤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동물 관상이라는 건 이런 식으로 특정 인물의 성공을 그 사람의 얼굴, 즉 상과 연결 짓는 거죠.
사실 이런 믿음은 꽤 역사가 깊어요. 그 뿌리를 찾아가 보면 바로 관상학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무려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이어진 건데 말 그대로 얼굴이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주는 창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그냥 오래된 미신 같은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놀랍게도 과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 뇌 자체가 얼굴을 보면 아주 순간적으로 판단을 내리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 이 숫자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75%. 한 설문조사에서 나온 결과인데 무려 4명 중 3명이 얼굴만 봐도 그 사람 성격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고 믿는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훨씬 많죠?
그리고 이런 믿음이 그냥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실제 돈이 걸린 문제에서도 큰 영향을 미쳐요. 한 연구를 보니까요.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이 사람 믿음직스럽다 싶은 얼굴을 가진 사람한테 무려 42%나 더 많은 돈을 투자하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첫인상이, 그 순간적인 판단이 실제 돈의 흐름까지 바꾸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게 나오죠? 우리가 얼굴을 보고 내리는 이 판단, 과연 여기에 과학적인 근거가 조금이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이 문제 과학계에서도 엄청나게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바로 그 논쟁의 핵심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어느 정도는 진실이다 라고 주장을 해요. 실제로 얼굴만 보고도 그 사람의 정치 성향 같은 걸 우연보다는 더 잘 맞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런데 반대쪽에서는 아주 강력하게 반박합니다. 그게 정확해 보이는 건 사실 고정관념 때문이라는 거죠. 나이나 인종, 성별 같은 뻔한 단서들을 빼고 나면 그 정확도라는 게 그냥 사라져버린다고요.
과학자들이 이렇게 회의적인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는 사진들 대부분은 본인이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걸 고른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판단은 알게 모르게 고정관념에 크게 기대고 있고요. 또 사진의 맥락도 중요해요. 똑같은 얼굴이라도 이게 범죄자 식별 사진이냐, 아니면 잘 찍은 프로필 사진이냐에 따라서 우리 인식이 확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걸 떠나서 가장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냐면 똑같은 사람도 사진마다 수만 가지 다른 얼굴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진에서는 사람들이 와, 진짜 매력적이다 하는데 다른 사진을 보여주면 완전히 다른 평가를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단 한 장의 사진으로 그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불확실한 판단에 대한 믿음이요, 그냥 개인적인 차원에서 끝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만약에 이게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지도자의 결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위험해지는 겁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끔찍한 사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히틀러가 점성술에 의지해서 전쟁을 치르다 결국 패망한 거나 캄보디아의 폴포트가 신비주의에 빠지고 필리핀의 마르코스가 영매를, 짐바브웨의 무가베가 주술을 국가 운영에 끌어들인 것처럼요. 그 결과요? 말할 것도 없죠. 재앙적인 군사 실패, 끝없는 부패, 국가 경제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됐습니다. 결국 그 비이성적인 믿음 하나가 나라 전체를 파멸로 몰고 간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여기 이 문장이 그 이유를 아주 날카롭게 보여줍니다. 독재자들은 자신의 내적 정당성이 흔들릴 때 외적인 힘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권력의 정당성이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점성술이나 주술 같은 뭔가 초자연적인 힘에 기대려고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성에 기반하지 않은 권력은 결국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모든 걸 알고 난 지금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제는 우리의 판단 그 자체를 한번 되돌아봐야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야 해요. 얼굴을 보고 상대를 판단하려는 거, 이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본능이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서 아주 짧은 순간에 얼굴에서 정보를 쫙 읽어내도록 진화해왔거든요.
하지만 수많은 과학적 연구들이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실이 있죠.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랑 그 사람의 실제 성격 사이에는요, 연결고리가 거의 없거나 아주 약하다는 겁니다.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우리의 그 판단이라는 게 고정관념이나 편견에 너무나 쉽게 휘둘린다는 거고요. 결국 우리는 맨 처음 시작했던 그 오래된 말로 다시 돌아오게 되네요. 책을 표지로 판단하지 말라. 이 말이 단순히 책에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었던 거죠. 이건 어쩌면 우리 자신에게 하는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수많은 편견들을 경계하고 섣부른 판단을 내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가르침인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봤을 때 느끼는 그 첫인상이라는 거, 그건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들려주는 하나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또 타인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믿고 있는 그 이야기는 과연 진실일까?